갑진년 을해월 일간별 직장운입니다. 첫 번째 갑목일간입니다. 어, 주변 사람들하고 화합이 우선이고요. 사람이 우선입니다. 내가 만약 실리를 너무 생각한다면 팀원들이 나를 돕지 않는 그런 일들이 생깁니다. 지금은 이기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하기보다는 사람들을 좀 도우면서 일하시길 바라고요. 어, 지금은 사람들이 먼저입니다. 일이 잘 돼야 사람 관계가 좋아진다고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어, 사람 관계가 좋아야 일이 잘 된다라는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직이나 구직을 생각하고 계시다면 지금은 때가 아닙니다. 을목일간입니다. 을목일간은요, 이번 달에 만약에 모두가 피하고 있는 일이 있다면 그것에 도전해 보세요. 최고의 결과를 스스로 내실 수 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외부에서 스카우트 제의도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흔들리지 마세요. 그 스카우트 제의를 하고 있는 곳이 빛 좋은 개살구예요. 그러니까 어, 스카우트 제의에 흔들리지 마시고 있는 자리에서 최고의 효과를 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내 역량과 인사고과 이런 점수들을 높이는 것이 훨씬 더 나은 방법입니다. 미래를 봤을 때. 그리고 주변의 반응에 어, 우리가 일희일비라 그러죠. 음, 마음을 좀 동하지 마시고 음, 하, 맡은 일, 하고 싶은 일, 하던 일 이런 것들을 계속 하시면 됩니다. 병화일간입니다. 직장 상사 뭐 이런 위에서 어, 내게 거는 기대가 아주 큽니다. 다른 사람과 차별화되는 정책, 다른 사람들보다 한 단계 더 생각하는 마음, 자, 이런 것들로 어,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팀을 이끌고 있다면 팀원들의 역량도 좀 조정해서 어, 퍼센테이지를 나누거나 조정해서 팀 전체를 이끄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시키는 대로 하지 마시고요. 창의적이고 실리적인 내용을 하시는 것이 훨씬 유리해요. 음, 만약 보수적인 회사라면 창의적인 의견을 내기 힘들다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이번 달에 먹히니까 어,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구직 중이라면 어, 시험보다는 면접 점수가 좋은 것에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정화일간입니다. 음, 여태까지 어, 내가 잘하는 일 하나에 올인하고 있었습니다. 어, 그랬다면 이제 다른 업무도 하고 다른 곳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어, 이번 달에도 내가 하던 일만 계속하면 오히려 평판이 나빠질 수 있어요. 어, 본사, 어, 메인 부서 이런 데보다는 지방, 그리고 밖, 외부 체인, 자, 이런 것들의 업무, 그런 곳의 업무에 시선을 좀 돌려서 어, 내가 할 수 있는 업무들을 좀 찾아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만약에 입사가, 어, 입사시험을 재도전하고 있는 상태라면 무조건, 어, 입사 확-, 확정됩니다. 무토일간입니다. 자, 상품 개발 프로젝트, 실적, 경쟁, 뭐 이런 모든 것에서 유리합니다. 어, 주변 사람들보다 더 너-, 좋은 점수, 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지금 입사를 원하고 있는 상태라고 한다면 지금 원서를 내고 도전하세요. 어, 지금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어, 지금 현재 있는 곳보다, 음, 더 나은 직장으로의 이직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혹시 여태까지 아, 나를 좀 저, 저가, 저평가를 했다, 회사가 어, 내가 다른 곳을 가고 싶다, 그 또한 이번 달에 하시면 됩니다. 무토일간은 이번 달에 움직이면 더 좋은 곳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 자, 기토일간입니다. 하고 있는 일을 여러 각도에서 비교해보고 정리해 놓기 바랍니다. 비슷비슷비슷한 일, 같은 일, 자, 이런 것들을, 어, 제목이 다르고 방식이 다르다는 이유로 혹시 다 다른 업무처럼 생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이거는 지금 하-, 정리를 하면 몇 가지 안 되는 일인데 너무 펼쳐놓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정리하고 그래야지만 한 곳에서 아주 좋은 결과가 나오는 거니까, 기토일간들은 일단은, 어, 자신의 일을 좀 정리하고 매뉴얼화라고 하죠. 자, 그런 부분들을 만들어 놓고, 어, 그 list up 해놓고, 자, 이런 작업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상사나 나의 윗조직이라고 하죠. 이런 곳에, 어, 변동수가 있는 한 달입니다. 자, 경금일간입니다. 실적이나 뭐 업무 등 내가 내놓은 결과물들이 아주 반응이 좋아요. 어, 아마 저번 달에 생각해서 내놓은 것들이 있는 것 같죠. 별, 결과물들의 반응이 아주 좋습니다. 근데 그 결과물의 효과가 나오는 것만큼 좋은 상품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겉에 비해서 속빈 강정이거나 또는 제목만 화려한, 어, 내용이 부실한 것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부실한 게 드러나지 않도록, 어, 제목을 내놨으면 빠른 보강을, 어, 하시기 바랍니다. 프로젝트 같은 거 내놨는데, 어, 아주 뭐 대단한 걸 할 것처럼 내놨으면 지금 빨리 보강하세요. 어, 안 그러면 나중에 오히려 나쁜 결과를 낸 것보다는 더 안 좋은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신금일간입니다. 신금일간은요, 이번 달에 좀 예민해요. 그래서 신경이 곤두서 있습니다. 본인은 아니라고 얘기하는데 옆에서 보면 신경이 곤두서 있어요. 그래서, 어, 주변 사람들한테 불편한 기색도 보이고요. 그리고 스스로 불만이 막 쌓여가고 있는 중입니다.
어, 이게 자기는 옆에 사람들한테 보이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옆에 사람들이 볼 때 지금 불안불안합니다. 신금일간은. 그러니까 관계를 좀 조심조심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신금일간이 고객을 직접 대면하는 대면직이라고 한다면 이번 달엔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싸움이 날 수도 있고요. 음, 또는 어, 내 불만에 의해서 내가 스스로 어, 뭐 이 일을 포기할 수도 있고요. 어, 만약 이런 일들이 겹치면 내 자리를 보존하기 힘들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신금일간은 이번 달에 마치 갱년기 여자처럼 되게 예민해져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달에는 좀 조심조심, 그리고 만약에 대면해야 된다고 한다면 다른 일을 이번 달에 할 수 있다면, 바꿀 수 있다면 바꿔서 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혼자 일하는 것을 더 권장드리고요. 자, 임수일간입니다. 아, 임수일간은 외부 발령, 외부 영업, 그리고 타지방, 뭐 타국 뭐 이런 곳들에 대한 어, 이전, 이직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근데 별로 좋은 곳이 아니에요. 본인이 생각할 때. 어, 만약 물건을 파는 체인점이라고 한다면 내가 지금 있는 곳이 훨씬 실적이 좋은 곳이고 가라고 하는 곳들이 좀 처져 있는 곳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기 싫을 수도 있고요. 거부하고 싶을 수도 있습니다. 어, 하지만 반드시 거쳐내야 하는 관문입니다. 어, 이곳을 갔다 오셔야 그 다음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어, 겪어야지만 올라간다고 생각하시고 어, 지, 지금부터 내년 한 봄 넘어까지는 그런 마음으로 일하시기 바랍니다. 계수일간입니다. 계수일간은 지금부터 십일월이죠. 지금부터 어, 올해 일은 일단 마무리하시고 내년을 위한 프로젝트를 어, 준비하고 시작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빨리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혹시 무엇을 놓치고 있었는지, 작년에 무엇을 빼먹고 했는지 이런 것들을 찾아내서 내가 빨리 선점하시거나 또는 빨리 그 부분을 내 것으로 만들어서 하시기 바랍니다. 그 업무에 있어서도 만약에 내가 하위 조직이라 내가 만약에 감당, 뭐죠? 당, 당, 내가 주도하지 못하는 입장이라고 하더라도 그 일 전체를 내가 끌고 갈 수 있는 모양새처럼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서서 하시고 집중해서 하시고 지금 내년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